모두가 한 번쯤은 신앙이 잠들어 있는 듯한 시간들을 지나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주어진 하루하루들을 바쁘게 살아내고 또 세월이 지나가다 보면 처음 믿었을 때 그 뜨거운 마음들이 희미해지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해요. 구원의 완성이 가까워진 이 마지막 때에 더 이상 영적으로 나태하거나 무감각한 상태에 머무르지 말고 깨어서 빛 가운데 걸어라. 이제 일어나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라 라는 강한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회 제목이 Rise Up and Shine, 한마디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거든요. 저를 비롯해서 이번 집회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어, 신앙에 있어서 잠들어 있던 영혼들을 흔들어 깨우는 각성의 시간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개인이 일어나야 가정이 일어나고 또 공동체가 일어나고 한 국가가 일어나고 세상이 변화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 도전과 용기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나이, 상황, 공부, 일, 나의 감정 상태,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를 자꾸 무감각하게 하고 또 잠들게 하는 것들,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을 이제는 떨쳐내고 함께 미지근함에서 뜨거움을 되찾는 터닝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